안녕하십니까. 르노삼성 동인천사업소입니다. 오늘은 고객님 차량의 흠집을 제거해달라는 요청으로 광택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SM5 검정색 차량인데 도어와 펜다 부분에 흠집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광택으로 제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택에 필요한 광택기, 패드, 3M 광택제입니다. 자동차의 광택은 고정면 클리어 부분을 얇게 깎아내는 방식으로 물체의 표면을 반짝거리게 하는 원리입니다. 자 그럼 중련된 기술자의 부분 광택을 시범 보이도록 하겠습니다. 삼천방 연마제, 노랑 패드, 검정 패드 순으로 광택제를 바르고 연마를 합니다. 광택제는 품질이 좋은 3M 광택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용으로 먼지를 제거함으로 마무리를 해줍니다. 흠집이 깜짝같이 없어졌네요. 나머지 도어, 문도 먹을 저희 르노삼성 동인천사업소에서는 광택전문점이 아니기 때문에 전문적으로 광택 작업을 하지는 않습니다. 사고 수리 시 마무리 광택 작업 또는 고객 요청 시 조그마한 흠집 제거 등 서비스 차원의 광택만 가능함을 알려드립니다. 광택은 자동차 관리의 기본이라고 할수 있습니다. 시중에 판매되는 광택제로 고객님이 직접 관리하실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광택에 대해 간단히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르노삼성 공인천사업소의 김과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